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신제품인 밀스톤 그라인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박스는 이런 식으로 네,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색상은 블랙 펄과 핑크 로즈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블랙 제품으로 이제 에스프레소 분쇄하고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박스 디자인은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메인은 이렇게 이미지와 함께 있고요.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열어주시고 이제 완충제 역할을 할 수 있는 스티로폼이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고요. 스티로폼을 옆으로 빼겠습니다. 빼면 네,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안에 보면 이렇게 청소용 솔이 하나가 있고요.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충전 모듈이 C타입이고요. 충전 모듈이 이렇게 들어있고 본체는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라인더가 들어 있습니다. 이게 사이즈도 컴팩트하고 펄이 들어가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이제 구성품이랑 작동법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밀스톤 본체 같은 경우는 가장 윗부분에 있는 전원부가 이렇게 있고요. 두 번째는 원두가 그라인딩 되는 원두 그라인딩 통이 따로 있고요. 가장 아랫부분은 이제 원두 분쇄가 담기는 분쇄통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분리랑 체결하는 방식도 간편한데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가장 윗부분의 경우 보시면 이 잠금 표시가 있어요. 두 번째랑 윗부분을 잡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쉽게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부분을 잡고 가장 상단부를 돌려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러면 안에 이제 날, 저희 스테인리스 버가 있는 이제 부분이 보이고요. 여기다가 이제 원두를 담아서 그라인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밑부분은 쉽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럼 전원부, 그라인딩부, 그리고 원두가 담기는 통까지 총 세 가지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체결할 때는 역순으로 하나 먼저 조립을 해주시고요. 상단을 화살표에 맞춰서, 화살표 보이시죠? 잠금 해제 표시에서 잠금 표시로 이렇게 잠궈 주시면 됩니다. 구성품은 하나는 이렇게 충전 모듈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위쪽에 보면 이렇게 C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시간 반에서 한 두 시간 정도 충전을 해주시면 완충이 되고, 네, 이렇게 꽂아주고요. 하실 때도 동일하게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한번 누르면 전원이 들어오는데 파란불일 때는 전원이 있다는 뜻이고, 한번 눌렀을 때 만약 빨간불이 뜬다고 하면 전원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꼭 충전을 해주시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구성품은 청소 솔이 있는데요. 이 원두 통 부분이랑 하단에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원두가 분쇄돼서 나오는 부분에서 미분이 좀 많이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간편하게 청소를 해주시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밀스톤을 많이 문의를 주실 때 금액대가 다른 저희 그라인더들에 비해서 저렴하다 보니까 뭐 에스프레소 추출, 추출이 잘 되냐 이런 물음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저희가 파인부터 이제 coarse까지 총 삼십팔 단계로 분쇄도 조절이 세세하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오늘은 에스프레소 단계에서 어떻게 추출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한 원두랑 제 나노 저울, 그람수는 십칠 그램으로 재서 한번 그라인딩을 해보겠습니다. 분쇄도는 삼에서 사. 이 통을 이제 원두 담는 그 계량 용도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려주시고 영 점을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십칠 그램을 한번 네, 갈아보겠습니다. 네, 딱 십칠 그램이고요. 이거를 분리를 해서 원두가 담, 담기는 통에 쉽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하실 때는 이게 하단부터 하게 되면 위에 있는 원두가 빠질 수가 있으니 원두 통으로 사용을 하실 때는 상단부 부분을 먼저 체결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장 아래통을 이렇게 체결을 해줍니다. 동작은 한 번 누르고 파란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작동이 됩니다. 진동이나 소음이 되게 적어서 이제 여기 두고 해도 진동이 거의 없고요. 그리고 밀스톤 그라인더 특징이 얘가 그라인딩을 하다가 원두가 없음을 인식을 하면 자동으로 종료가 돼요. 한번 그라인딩으로 보시겠습니다. 이제 원두가 거의 다 갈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다 갈렸고, 네, 이렇게 자동으로 종료가 됩니다. 미분을 이렇게 한번 털어주시고요. 이렇게 돌려서 조심스럽게 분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원두가 잘 갈려져 있고, 이 부분에 좀 로스가 나는 원두들을 털어서 세척 용도로도 쓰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써도 좋은 것 같아서 한번 네, 물을 터는 용도로, 그 다음에 포터필터에 한번 옮겨 담아서 뷰터랑 템퍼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터필터에 조심스럽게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규토로 먼저 동일하게 마지막은 tamping을 저는 두 번 정도. 이 추출을 바로 해볼 건데요. 저희 피더블유엠 이 세대를 준비를 했고요. 분쇄도는 삼에서 사 사이로 맞췄고요. 그람수는 십칠 그램으로 네, 맞췄습니다. 바로 한번 추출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추출이 잘 나왔고요. 크레마도 풍부하게 잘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밀스톤 활용해서 에스프레소까지 추출하는 영상을 설명, 보여드렸고요. 이제 앞으로도 밀스톤 그라인더 활용해서 더 많은 영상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